마이크로소프트의 110조 원 투자, 단순한 돈잔치일까? 연간 800억 달러, 역대급 규모의 베팅입니다. AI 시대를 선점하려는 전략적 승부수죠. 2024년까지가 생성형 AI의 실험기였다면 2025년은 AI가 스스로 업무를 수행하는 에이전트 AI 시대의 원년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의 코파일럿이 에이전트 AI로 발전하면서 폭발적인 연산 수요를 감당할 인프라가 필요해졌죠. 위스콘신에 지은 AI 팩토리 페어워터를 보세요. 33억 달러를 투자한 40만 평 규모의 거대한 데이터 센터입니다. 그리고 기술적으로는 엔비디아 의존도를 낮추는 것이 핵심 전략입니다. 자체 칩 Maia와 Cobalt를 투입하고 있죠. 즉, 데이터 센터 설립과 자체 칩 개발을 통해 인프라 구축을 위한 막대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5천억 달러 규모 스타게이트 프로젝트도 시작됐죠. 인류 역사상 가장 거대한 인프라가 될 겁니다. 이런 상황을 보면 단기적으로 주당 수익률 둔화는 어쩌면 당연합니다. 막대한 감가상각비가 이익을 잠시 누르기 때문이죠. 하지만 2026년 주당 순이익은 15달러를 넘을 것으로 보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의 800억 달러 투자는 현재의 현금과 미래의 독점을 교환하는 거래입니다. 다만 과잉 투자나 AI 수요 둔화 우려, 전력 공급 지연이나 순환출자 논란은 투자자라면 알고 있어야 할 리스크입니다. AI 고속도로의 통행료, 과연 누가 받게 될까요? 마이크로소프트의 거대한 베팅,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었다면 개미구조대를 구독해주세요. 여러분의 좋아요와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 개미구조대는 여러분의 경제적 자유를 항상 응원합니다.